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김승동 기자님을 만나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금융영업트렌드 2022를 함께 쓰신 공저자분이시거든요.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공민호TV 첫 출연이시니까 간략히 자기소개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빠른 PC방 찾다, 좋은 PC방 찾다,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내가 차린 PC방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잘 다니던 언론사를 때려치고 제가 뉴스포트라는 언론사를 만들고 지금 이제 보험 전문 기자로 혹은 어떤 언론사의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김승동입니다. 여전히 보험 전문 기자로 그리고 보험 전문 언론사로 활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험, 사실은 이제 김승동 기자님이 저희 보험업계에서는 인지도가 굉장히 있으시잖아요. 보톡스 활동도 하시고, 워낙 보험 관련해서 기사를 많이 쓰시는데, 예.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게 아니라 순전히 제 외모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겁니다.
네. 아, 외모 때문에? <laughs>
그냥 잘생겨서.
예.
<laughs>
동의하긴 좀 힘들고요. <laughs> 아무튼 그런데 사실은 이제 이게 어떤 궁금증이 있냐면, 어쩌다가 보험 쪽으로 이렇게 특화해서 기사들을 많이 쓰게 되셨는지.
네. 갑자기 솔직한 얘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보험 전문 기자로 생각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건 한 10년쯤 됐고요.
네.
그쯤에 보험 쪽에서 보험사와 관련된 이야기 혹은 보험사의 CEO 관련된 이야기들 이외에는 제대로 된, 좀 좋은 깊이 있는 그런 기사가 거의 없다고 보여지더라고요.
네. 음,
가령 그때 제가 판단했던 게 삼성전자라고 하면은 그 삼성전자와 관련돼서 가장 많이 나오는 기사는 반도체라든가 핸드폰이라든가 백색가전들입니다.
음, 음, 음,
그때 당시에 이건희 회장이라든가 이재용 부회장이라든가 이쪽에 기사가 나오긴 합니다만 그거보다 상품에 대한 얘기들이 더 많이 나왔거든요.
음, 음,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보험 쪽은 상품에 대한 얘기들, 정말 소비자가 필요한 보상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은 정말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쪽 컨텐츠를 좀 특화하면은 제가 전문성을 갖고 살아가는데 나쁘지 않겠다 이런 판단을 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계속 지금까지 밀고 왔습니다.
아, 아.
그래서 보험 전문 기자가 된 것 같습니다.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거 보니까 가만 보니까 그러네요.
네.
삼성전자 같은 데서는 전자제품 얘기, 이번에 어떤 제품이 나오고 어떤 기능 이런 거를 소비자들에게 알려주는 게 있는데, 보험 상품은 보험회사 CEO가 바뀌었다, 이게 어떻다 이런 얘기들 위주로, 그리고 우리가 피부로 와닿는 자동차 보험 얘기들만 많지 실제 어떤 생명보험 상품의 그 좀 구체적인 얘기들 이런 것들은 없었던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생명보험 상품, 특히 생명보험 상품 같은 경우는 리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종신보험 내가 가입해보고 사망보험금 받아봤더니 이런 거를 쓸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죄송합니다. 그렇죠. 그럴 수 없죠. 죽어보고 쓸 수 없죠. 예.
<laughs> 그래서 그런 방금 전에 농담이었고요. 상품이 굉장히 복잡하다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네네.
그래서 그런 접근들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런 접근들을 해보자 라고 판단했고, 그런 접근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반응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아, 이쪽 컨텐츠를 특화하면 괜찮겠구나 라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보험 시장이, 보험 산업이 의외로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산업에 대해서 어떤 트렌드를 만들고 이끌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판단을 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 궁금해지는 게, 그냥 보험 전문 기자로 활동해 오시면서 특별한 에피소드랄까, 아, 이런 건 나 참 보람 있었어. 혹은 아, 이런 거는 조금 힘든 일이었었어. 이런 것들 혹시 있을까요?
기자 생활을 하면서요, 가장 보람된 게 있다면요, 제가 쓴 어떤 기사, 취재해서 정말 열심히 취재해서 쓴 어떤 기사, 이런 점들은 문제가 있다, 이런 것들이 가끔 법제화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법이 바뀝니다. 이러면 정말 보람찹니다. 그런 게 가장 기자 생활하면서 가장 짜릿한 거고요. 힘든 거는 술을 많이 먹습니다.
아니 굳이 업무 연관성이 있는 술자리인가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취재를 위해서 술을 드시는.
그렇게 얘기할게요.
예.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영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술을 안 마셔도 영업은 되는데 영업 때문에 술을 마신다고들 합니다. 잠깐 그럼 또 얘기를 또 바꿔가지고 이번에 쓰신 책 금융영업트렌드 2022가 2020년부터 3년째 이제 책이 나오게 된 거지 않습니까? 기사를 굳이 쓰시는데, 기사를 쓰고 계시고 많은 컨텐츠들을 만들어 가고 계시는데 굳이 이걸 또 책으로 쓸 이유가 있을까? 3년 동안 이렇게 쓰시는 특별한 동기가 있으실까요?
시켜서 그래요. <laughs> 그보다요, 보험연구원에서 매년 이제 CEO들, 고위 관계자들 대상으로 세미나, 그러니까 내년 트렌드, 올해 정리와 내년 트렌드에 대해서, 내년 예측에 대해서 이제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CEO 대상으로 세미나도 합니다.
<laughs> 아, 예. 네.
근데 그쪽 내용이 너무 거시경제에 대해서 국한되어 있고, 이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은 정말 영업 현장에 계신 분들이 느낄 수 있게 세밀하게 좀 마이크로하게 접근을 해볼까 이런 고민을 해봤고요. 그래야지 업계 현장에 계신 분들이 아, 내년이 이렇게 되니, 올해가 이랬고 내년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될 거니 나는 무슨 준비를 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조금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욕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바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책을 쓰게 됐고 강의도 하게 되고 그랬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쓰신 2022년판 금융영업 트렌드에서 보험 이제 산업 트렌드를 쓰셨는데, 1장의 내용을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하나씩 풀어나가겠지만 전반적인 큰 어떤 흐름에서 1장 전체를 간략히 요약해 주신다면 어떤 말씀들 해주실 수 있을까요?
1장 같은 경우, 1부 같은 경우에 2021년, 그러니까 올해 정리라고 생각하고 2부는 이듬해, 그러니까 2022년의 예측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가장 큰 트렌드가 뭐 있을까요? 바로 그러니까 2020년부터 시작된 코로나 관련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올해도 코로나 관련돼서 보험업계에 많은 영향들이 있었고요. 이게 가장 큰 의미 있는 영향력이 가장 큰 이슈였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보험사들은 영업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근데 설계사로 넘어오면요, 굉장히 상황은 달라집니다. 이게 가장 큰 주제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하나씩 쓰셨던 내용 가지고 디테일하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분석하는 영상들을 찍어 올릴 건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첫 방송에서 FP님들에게 현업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요런 거는 좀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요런 마무리 멘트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우 어렵고 제 욕심일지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이해하기 되게 힘들고요. 근데 IFRS 17 이란 거에 대해서 조금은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저 이렇게 비유를 하거든요. 자동차 면허를 따고 운전하고 이동하는데 자동차의 세부적인 기계의 엔진 구조가 그 다음에 CC의 이게 뭐가 어떻게, 공기역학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는 몰라도 됩니다.
엔진까지는, 예.
근데 자동차를 핸들을 잡고 악셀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게 어떻게 움직인다 이런 것까지는 이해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IFRS 17, 회계 구조가 변한다는 거는 교통 신호체계가 변한다는 거거든요. 신호체계가 변하면 정말 굉장히 많이 변합니다. 근데 그래서 상품 트렌드라든가 보험사의 트렌드들이 바뀔 수밖에 없는데 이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바뀌지? 왜 지난번에는 강조하지 않았던 게 이렇게 되고 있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고 이해하신 다음에 활동하시면 더 많은 퍼포먼스가 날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들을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아, 과거에 이렇게 됐고 앞으로 이렇게 변화가 될 것이니 나는 뭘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IFRS 17이라는 거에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 또 그 내용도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말씀을 자세하게 해주실 거죠?
자세하게 하면 힘들고요.
예.
<laughs> 저도 힘들고요.
<laughs> 네네.
<laughs> 간략하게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첫 방송으로 금융영업 트렌드 2022 중에서 1장 보험 산업 트렌드에 대한 첫 방송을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책 구체적인 내용으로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